하나, 둘, 셋. 내일 안녕하세요, 다요미입니다. 짜란 짜란 항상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기다리셨을 수도 있는 저의 What's in my carrier 드레스룸 편을 준비했는데요. 어제 제가 밤부터 이거를 혼자 낑낑 움직이고 막 하느라고 좀 고생이 많았어요. 오늘 이 영상을 위해서 이렇게 앞머리도 잘랐는데 어떤가요? <laughs> 약간 좀 색다른 느낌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앞머리도 좀 잘랐어요. 일단 제가 지금 저희 집에서 자가격리 기간 동안이어가지고 저희 집을 꾸미고 그리고 영상도 찍고 영상도 편집하고 그런 시간을 갖고 있어요. 일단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밖으로 다 빼놨는데 약간 기본적인 뭐 청바지나 뭐 트레이닝 팬츠 이런 거는 따로 빼놓지 않았고 제가 이번에 캐리어 안에 새 옷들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그런 것들을 소개시켜드리면서 약간 소비요정 겸 What's in my carrier dressroom 편인 겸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어떤 것들을 가져왔는지 preview를 먼저 보여드리자면 짠! 이런 식으로 짠! 이렇게 밑에 신발도 있고요. 모자도 이렇게 모자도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저의 옷장이 있는데 여기에는 제가 원래 중국에 있었던 제품들이랑 그리고 여기 그냥 청바지 기본 바지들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한 번씩 소개시켜드렸던 제품들이 좀 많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첫 번째 제품부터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 바로 이 제품이에요. 얘는 이제 항저우는, 제가 있는 항저우는 한국보다 날씨가 약간 한 달 조금 정도 느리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제품 같은 경우는 string top인데 BPP라고 제가 예전에 룩북에서도 한번 내돈내산으로 산 브랜드, 그 브랜드 디자이너랑 제가 친해졌어요. 그래가지고 선물을 받아서 이렇게 신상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두 컬러를 받았거든요. 이렇게 약간 회색빛이 살짝 도는 화이트 컬러랑 겨자 컬러 이렇게 했는데 제가 이렇게 두 개 이런 식으로 화이트 컬러랑 이렇게 입으면 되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한번 입어볼게요. 짠! 이렇게 이런 되게 섹시, 푸시, 푸시한 제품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모델이라 이렇게 충분히 돌아다닐 수 있거든요. 저는 그리고 스커트도 약간 이런 롱한 기장감의 스커트를 좋아하는데 여기 앞에 되게 귀여운 포켓 디테일이 있어서 이런 디테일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전 부담스러워요. 이제 여름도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입고 다니나요? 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BPP에서 약간 또 이걸 뭐라 그러죠? 볼레로 top. 볼레로 top 요즘 되게 많이 입으시잖아요. 이런 식으로 볼레로 top이 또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또 이렇게 볼레로 top을 싹 입어주시면 여기 또 되게 굉장히 귀여운 포인트가 있거든요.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굉장히 귀여운 포인트가 또 있어서 이렇게 입어주시면 좀 덜 부담스러우면서 귀여운 룩이 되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볼레로 따위 치워버려! 볼레로 난 가리지 않을 거야. <laughs> 난 가리지 않겠어. 이런 식으로 하고 다닐 거고 요 스트링 정도를 제가 조절할 수 있어서 딱 이게 너무 부담스럽다 이러면 좀 더 이렇게 늘려서 이 뒤에 목에 묶는 걸 좀 길게 해가지고 하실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되게 핫하게 핫하게. 그리고 요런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제가 전 영상에 입고 나왔었는데 무늬가 진짜 많더라고요. 이런 그냥 박시한 후드티 같은 경우에는 되게 하나씩 있으면 막 입기 좋잖아요. 이거는 배드블러드 제품인데 요런 색감이 되게 요런 여기 이렇게 들어간 라인 색감이랑 잘 맞아서 요런 포인트 되는 컬러의 스커트에다가 대충 싹 걸쳐주시면 되게 예쁜 그런 아이템이죠. 그래서 이거는 약간 막 후드티 하나 정도는 또 챙겨와야 하니까 약간 데일리 아이템으로 그래서 요것도 하나 챙겨왔고요. 가져온 아이는 바로 요거는 제가 릴스에서 한번 보여드렸는데 요 top, 요 언밸런스 top 제가 릴스에서 찍었던 거 보셨던 분 있을 거예요. I am a good girl, 내가 잘 나가서 그렇지 뭐 이거 릴스. 요 top은 진짜 예뻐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신상 또 나왔을 때 이렇게 언발top으로 된 거 블랙을 또 샀는데 지금 열심히 중국으로, 지금은 추석 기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직 오진 않았지만 열심히 중국으로 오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요런 사선탑 같은 경우에는 그냥 청바지나 이렇게 해도 되게 그냥 예쁘게 입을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 코디를 살짝 회색 트레이닝 팬츠, 이건 저희 LH1 제품이었던 상품인데 요런 회색 트레이닝 통팬츠랑 여기에 지금 보면은 회색으로 약간 컬러 매칭을 시켜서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어때요? 되게 예쁘죠? 또 요걸 또 어떤 재밌는 분이 이거 이렇게 여기가 언발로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거 백신 접종 룩이라면서 또 재밌게 표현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게 이지하게 입을 수 있고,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가져왔던 제품이 바로 요거. 요거 제가 준비 영상에서, 출국 준비 영상에서 입었던 티셔츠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팍스 00100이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굉장히 좀 단가가 좀 센 제품이에요. 근데 이런 식으로 굉장히 언밸런스한 디테일이 되게 살아있는 상품인데 자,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되게 얘도 좀 되게 특이한, 되게 뭔가 지지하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런 것도 그냥 이런 바지에다가 이렇게 그냥 대충 입혀주면 이거 crop top인데 이건 저 S 사이즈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냥 대충 걸쳐주고 모자 써주고 이러면 되게 그냥 꾸안꾸 느낌? 제 기준 꾸안꾸 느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그냥 기본 티? 기본 티? <laughs> 기본 티라고 하긴 좀 그런데 어쨌든 이런 티셔츠 하나 또 챙겨왔고요. 그리고 제가 요 두 가지 상품 같은 경우에는 604 서비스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어요. 이것도 다 새 건데 어제 막 봉다리에서? <laughs> 봉다리. 폴리백에서 어제 막 했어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런 식으로 앞에 되게 블링블링한 포인트가 있고 뒤에 요런 식으로 요렇게, 그리고 팔에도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가을에 이렇게 박시한 티셔츠 입어주고 제가 요렇게 모자, 이런 되게 귀여운 토끼 비니 모자, 이거는 제프리 뭐였죠? 어쨌든 요 모자를 이런 식으로 귀엽게 이렇게 써주면 어때요? 되게 토끼룩. 약간 되게 중국 감성 가득가득 장난 아니죠? 이거 완전 다요미 룩이에요. 다요미 룩. 다요미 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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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그냥 티셔츠도 갖고 왔어요. 다음으로 가져온 제품 바로 똑같은 브랜드 604 서비스 브랜드 제품인데 제가 아시다시피 저는 샤워하고 가운 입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굉장히 예쁜 가운? 이런 디테일이 또 있는 가운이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사서 아, 중국으로 가져와야겠다. 중국집에다가 놔야겠다 하고서, 그리고 또 아우터로 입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이렇게 제가 가져왔거든요. 이런 식으로 얘는 약간 숏한 기장감이에요. 그래서 그냥 가을에 아우터로 약간 매치해도 예쁠 것 같아서 어때요? 괜찮지 않나요? 되게 쿨한 느낌의 후드도 있어서 되게 괜찮아요. 이 팔에 이 별 포인트들이며 너무 마음에 든다랄까? 이렇게 가운까지 갖고 왔고요. 공항 갈 때 입었던 상품 어떻게 나와?
그냥 잘 나와. 잘 가.
<laughs> 잘 가래. SMFK 브랜드, 중국 브랜드인데 제가 안 그래도 지금 중국에서 격리하는 동안 중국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들의 하울, 쇼핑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그 소비요정 컨텐츠로 중국 브랜드 편을 한번 소개시켜드려볼까 하는데 어쨌든 여기는 SMFK 아마 이게 첫 번째 시즌 제품일 거예요. 그래서 제품명을 저한테 여쭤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던데 저도 제품명은 몰라요. 왜냐면 제가 여기 선물을 받았거든요, 이거는. 그래서 이건 굉장히 제가 되게 잘 입어요. 이것도 제가 데리고 왔고, 요거는 제가 산 거였는데 이거는 그나마 최근 시즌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니트 셋업. 제가 또 세뚜세뚜에 약간 환장하는 세투 성애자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뚜세뚜 제품도 또 가지고 왔어요. 이것도 제가 한번 입어서 올렸었는데 인스타그램 사진에다 올렸었는데 되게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이거 어디 거냐. 이것도 동일하게 중국 브랜드인 SMFK 제품입니다. 가운을 소개시켜드렸으니까 요거 저 많이 보셨죠? 제가 이제 중국 오기 이제 출국 준비하면서 촬영할 때 입었던 얼반 에디션 가운인데 여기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레깅스에 그냥 탑, 나시탑 같은 거 입고 입어도 예쁘겠다. 집에서 입어도 예쁘겠지만 그래서 선물을 해주셨어요. 브랜드 디자이너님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요것도 제가 쟁여왔습니다. 이건 너무 시원하고 그리고 이거는 딱 걸을 때 진짜 멋있다고. 걸을 때 삽, 삽, 삽. 아 진짜 여기서 이만큼만 걸을 수밖에 없는 게 난 진짜 너무 한이야. 그래서 이렇게 요것도 제가 챙겨왔어요. 많은 브랜드들에서 또 선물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앞머리가 지금 아직 그 자리를 못 잡았네. 다음으로는 퍼프아트라고 저희 이제 제가 친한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런칭한 브랜드인데 퍼프아트라는 브랜드에서 이렇게 굉장히 소재가 좋은 crop top인데 요거랑 제가 이제 또 되게 레깅스 성애자잖아요. 그래서 되게 화려한 패턴의 레깅스들 요렇게 가지고 왔는데 요거는 퍼프아트 제품이고 요거는 이제 MLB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같이 매칭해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죠. 그리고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되게 미니멀하게 입는 걸 또 좋아하는데 또 여기는 또 중국이잖아요. 그러니까 또 약간 화려한 패턴이 들어간 제품들도 또 챙겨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예전 영상에서 이거 빈티지에서 산 제품인데 예전 영상에서 같이 이렇게 셋업으로 입었었죠. 근데 요 치마만 단독으로 활용하기도 좋을 것 같고 요 가디건도 단독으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제 또 세트 세트 좋아하잖아요. 세트 세트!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세트 세트로 또 데려온 제품입니다. 이제 제가 한국은 되게 날씨가 추워졌는데 중국은 어떨지 몰라가지고 여름 옷은 제가 원래 중국에 있었던 게 좀 있어서 좀 가을 옷을 좀 많이 챙겨오긴 했어요. 이런 식으로 이거는 예전에 제가 광저우 쇼핑하면서 샀던 일본 브랜드 제품 숏트렌치 같은 건데 후드가 달려있어서 굉장히 예쁘거든요. 이거는 그냥 위에다가 한번 걸쳐볼게요. 숏트렌치 같은 경우에는 진짜 휘뚜루마뚜루 입기가 굉장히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안에 롱 원피스 입고 그냥 입어도 되고 밑에 그냥 청바지에 그냥 이렇게 딱 걸쳐도 되고 또 후드가 달려있어서 너무 또 이렇게 갖춰진 느낌이 아니라서 저는 굉장히 그냥 막 입기 좋을 것 같아서 공항에서도 입기 좋고 그럴 것 같아가지고 여기다 이제 선글라스 딱 같은 거, 아 선글라스 여기다가 약간 이런 식으로 선글라스 딱 이렇게 써주면 뭐 연예인 공항룩 뭐 그런 거 아닌가요? 아니겠어요? Hi. 앞머리 아직 자리를 못 잡았어, 애들이. 오늘 막 잘라가지고 앞머리가 아주 진짜 맘대로야. 짜증나게. 정말 정신을 못 차려. 이런 식으로 해서 살짝 머리 약간 알죠? 머리끈 없네. 세상에. 머리 살짝 이렇게 대충 약간 무심한 듯 살짝 묶어주고. 제가 알기로는 이 브랜드도 가격대가 좀 앵간치 나가는 브랜드여가지고 그래서 이 브랜드 이름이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SNIDL. 시니델이라고 읽어야 될까요? 어쨌든 일본 브랜드예요. 일본 브랜드. 그리고 제가 이거는 랄프로렌 제품인데 랄프로렌 요거는 제가 LH1 제품에서 그냥 막 입을 수 있는 그냥 실크 바지 하나 챙겨온 거 널어놨고요. 랄프로렌인데 진짜 개 커요 이거. 엑스라지, 헤크나인. 약간 그 있잖아요. 남자친구 셔츠를 빼서 입은 듯한 그런 여리여리한 느낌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셔츠인데 이것도 제가 막 되게 시원하게 막 입을 수 있어서 밑에 약간 하의 실종으로 입고 이거 팔도 이렇게 길어요. 팔이 진짜 길어요. 저한테 이렇게 팔이 긴 건 정말 <laughs> 쉽지 않거든요. 제가 팔다리가 좀 긴 편이라 아예 자랑이에요. <laughs> 박시한 셔츠 하나 또 가져왔고요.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아이템 위주로 좀 많이 가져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되게 이것도 액세서리 같은 거 좀 이렇게 처렁처렁 해주면 굉장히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리고 이런 데에 그냥 안경 같은 거 있잖아요. 뿔테. 그런 거 좀 써주면 살짝 뭐 좀 안 해. <laughs> 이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제품인 거죠. 저의 그 What's in my carrier bathroom 편에서 입었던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타미 제품이에요. 타미 힐피거. 타미 니트인데 요것도 되게 많이 궁금해하셨을 거예요. 제가 생각보다 파란색이 잘 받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얘가 또 약간 막 입을 수 있는 제품으로 가져온 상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중국에 온다 그래가지고 약간 충동 구매한 크록스가 있어요.
이거는 제 스토리 보셨으면은 아실 텐데 일단 하나는 같은 디자인인데 wait! 하나는 이렇게 블랙, 이런 식으로 블랙. 근데 되게 반짝반짝거리고 통굽이에요. 제가 이걸 신으면 180이 넘어가지고 굉장히 아주 시강이 됩니다. 신발도 시강인데 키까지 시강이어서 이렇게 가져왔고, 그 같은 디자인인데 얘는 하얀색, 블링 블링 하얀색. 근데 얘는 좀 약간 귀엽게 꾸며봤어요. 제가 이걸 뭐라 그러죠? 이 자비즈인가? 자비츠인가? 그걸 좀 약간 얘는 귀엽게 꾸며봤습니다. 짜란! 이렇게 하고 제가 모자는 아까 그 비니와 함께 여러 개 캡모자 여러 개 갖고 왔는데 이거는 브랜드 이 MMLG 거. 그 모델이신 김원중님이 하는 브랜드잖아요. 이게 굉장히 쓰면은 되게 멋있어요. 멋있어요. 이런 식으로 요 모자, 그리고 같은 브랜드 걸로 제가 약간 밤색, 지금 옷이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다. 지금 옷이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밤색으로 얘는 좀 핏이 좀 다르긴 해요. 얘보다 좀 더, 얘는 앞에 각이 좀 더 잡혀 있어서 좀 더 폭 쓰여지는 핏이라면 얘는 이런 식으로 요렇게 두 개 같은 브랜드에서 이렇게 가져왔고, 또 저의 사랑 MLB 거는 아까 그 파란색 하나, 짠! 파란색 하나, 그리고 베이지색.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길게 나와서 소두핏을 완성시킬 수 있는 약간 베이지색 하나, 그리고 약간 귀여운 모자 두 개를 가져왔는데 요거는 이제 저희 LH1 제품. 이것도 진짜 얼굴 작아 보이는 왕리본 모자예요. 짜란, 짠, 짠, 짠. 요 왕리본 모자 요것도 가져왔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전 릴스에서 그 BPP 그거 릴스 I am a good boy 거기서 썼던 제품인데 요것도 무늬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토끼 모자. 요거는 Burnstock Spares 라는 잉글랜드 브랜드예요. 잉글랜드 브랜드. 그래서 요 모자까지. 제가 요 토끼 모자는 진짜 많아요. 그 색깔별로 있는데 어쨌든 요렇게 이런 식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짠! 이렇게 제가 What's in my carry-on 드레스룸 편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짐이 한정적이었어가지고 많은 제품을 가져오지는 못했어요. 정말 저의 옷의 100분의 1도 <laughs> 챙겨오지 못했고, 아무래도 제가 중국에서도 쇼핑을 굉장히 많이 할 거를 저는 예상했기 때문에, 심지어 저는 지금 중국에 있은 지 한 3주 정도밖에 안 됐는데도 벌써 굉장히 많은 옷을 샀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뭐 구매하는 옷들이나 이런 거 있으면 많이 보여드리면서 소개시켜드리는 영상도 많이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렇게 룩북보다는 어떤 옷을 가져왔고 어떤 옷을 제가 샀는지 약간 좀 보여드리는 영상으로 제가 좀 만들어봤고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내일, 내일 또 봐요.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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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